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. 대장동 의혹, 뭐 이제 여기저기서 그 문제를 일으키고 있고요. 어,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이걸 방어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고 있는데, 어, 지금은 경선이니까, 어, 경선에서는 이제 민주당 선거인단에 그 참여한 사람들, 뭐 이런 사람들 그 중심으로 지금 투표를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 음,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에 이걸 지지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다. 어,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낙연 후보 측이 이 대장동 의혹에 대해서 강력하게 이재명 후보를 비판했을 때는 오히려 역풍이 불 가능성이 있어서 자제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, 자, 그러나 본선에 가서는 다를 것이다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. 어, 근데 그런 본질적인 부분 외에 이제 그 화천대유의 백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는 김만배 씨가 여기저기에 엄청난 자금을 뿌리고 돈잔치를 했다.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죠. 자, 그러면 그 돈은 어떻게 현금으로 만들었을까? 그러면 회사 돈을 횡령한 것인가? 뭐 근데 그 이제 뭐 곁가지 같은 얘기이지만 이제 정영학 회계사라고 있죠. 어, 화천대유의 자회사인 천화동인 오 호의 실소유자입니다. 회계사. 어, 근데 이 사람이 왜 검찰에다가 이제 열아홉 개의 녹취록, 파일, 사진, 뭐 돈다발 사진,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제출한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, 이 사람이 한 일 중에 한 가지가 더 있다. 어, 그래서 사실은 월간조선에서 이 부분을 취재해서 일부 보도를 했더군요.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추가로 좀 알아보고 그랬더니 이런 내용이었습니다. 정영학 회계사가 우선 한 역할은 뭐냐면, 화천대유는 성남의 뜰이라는 곳에 일 퍼센트 지분밖에 없죠. 그 다음에 천화동인은 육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합쳐서 칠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배당금의 대부분을 그쪽에서 가져가게 돼 있습니다. 그럼 도대체 이게 뭐냐? 근데 이 설계를 바로 정영학 회계사가 설계를 했다는 거죠. 이 부동산 관련에는 완전히 왜 우리 흔히 빠꼬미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? 그럴 정도로 굉장히 해박한 경험과 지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영학 회계사가 유동규 성남도시개발공사 전 기획본부장이나 아니면 김만배 씨 같은 사람하고 같이 그 협의를 통해서 이 그러니까 작은 지분을 가지고서 배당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구조, 이걸 짰다. 아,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런데 그거 외에, 자, 그럼 김만배 씨는 이제 뭐 자기를 그 자문하고 있는 법조인단, 법조인들이 뭐 삼십 명 정도 된다. 뭐 근데 거기에 뭐 쟁쟁한 법조인들이 전부 다 올라 있죠. 그리고 그런 사람들, 또 정계, 성남도시개발공사 뭐 이런 쪽에 굉장히 많은 로비를 했을 것으로 보이고요. 그럼 그 로비 자금, 이게 이제 배임이나 횡령이나 뭐 이런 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그 할 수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오십억 클럽 얘기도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곽상도 의원 아들에 대해서 오십억의 퇴직금을 주고 뭐 그게 뭐 산재니 뭐니 뭐 이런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죠. 어 근데 이제 곽상도 의원 뭐 보니까 어제 의원직을 사퇴했습니다. 어 그리고 나서 곽상도 의원 아들에 대해서도 지금 그 압수수색을 하고 출국금지를 하고 뭐 이랬으니까 그건 이제 뭐 조사를 해보면 나오지 않겠습니까? 그 아들의 퇴직금 오십억이 어떤 성격의 돈이냐 어, 하는 거. 근데 글쎄요, 전 제가 보건대는 끝내 그게 저는 이제 그것을 그 국민의힘 일종의 대여 공격수인 곽상도 의원의 입막음용으로 줬을 것이다, 이렇게 제가 분석을 한 적이 있는데, 그거는 곽상도 의원한테 얘기 안 하고 그냥 그 아들한테 주었다고 할지라도 입막음은 어느 정도 될 걸로 보입니다. 왜냐하면 결국은 곽상도 의원이 나중에 알았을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면 아무래도 주저하게 되겠죠. 어, 그런 차원에서, 아니면 사전에 다 알게 통보를 해준 상태에서 줬다고 한다면 곽상도 의원 본인도 뭔가 뭐 거의 공범이 되는, 이제 전 의원이 됐군요. 의원직을 사퇴했으니까 뭐 그렇게 될 텐데, 뭐 그거는 이제 나중에 밝혀질 것이고, 자 그러면 오십억 클럽에 누가 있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관심인데, 그게 뭐 찌라시 같은 데에는 지금 이름이 거론이 된다고 하는데 저도 뭐 들은 얘기는 있습니다만은, 거기에 보면 우선 화천대유에 임원이 있다고 하죠. 임원이 퇴직금을 이십억 받고 그 다음에 추가로 플러스 알파를 더 받기로 약속을 했다는 그 사람도 이제 오십억 클럽에 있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언론사 회장이 있다고 합니다. 언론사 회장이 그 오십억 클럽에 있다. 거기까지는 뭐 어느 정도 사실인 것으로 보이고요. 근데 그 외에 이제 권순일 전 대법관 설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언론사, 아니 현직 검사, 현직 검사가 거기 포함되어 있다. 전직이 아니고요. 현직 검사가 포함되어 있다는 설도 있습니다. 근데 이준석 대표는 그 찌라시에 보면 이재명 지사와 가까운 사람도 있고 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, 아, 이 그 오십억 클럽이라는 거에 찌라시 정보가 버전이 여러 개구나 어, 하는 걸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대목인데, 제가 이제 그 월간조선 뉴스와 좀 추가 취재를 통해서 확인했다는 거는 이 정영학 회계사가 검찰에 낸 열아홉 개 파일 등에 보면 그 거기에서 거론되는 뭐 로비 자금 어쩌고 저쩌고를 다 합치면 삼백오십억 정도가 된다. 아, 이렇게 돼 있고요. 물론 그 김만배 측이나 아니면 화천대유 측에서는 아, 이거는 서로 자기가 이 사업을 추진하면서 얼마나 많은 돈을 썼다 뭐 이런 것들을 그 얘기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부풀려진 것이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데, 뭐 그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유동규, 김만배, 뭐 정영학 뭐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자, 우리 비용 쓴 거는 각각 이제 보존을 해야 되니까 보존을 하고, 그 다음에 비용이라는 게 이제 결국 로비 자금 이런 것도 다 포함되는 개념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이제 그 나머지는 또 이익을 어떻게 배당하고 뭐 이 과정에서 서로 다툼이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뭐 유동규 전 본부장이 심지어는 정영학 회계사를 때렸다, 뭐 이것까지도 사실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근데 그, 그걸 보면 유동규 씨의 몫이 굉장히 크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뭐냐면 그 이익을 배분하는 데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의견이 안 맞으니까 유동규 씨가 때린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다면 당연히 그 유동규 전 본부장의 몫이 굉장히 크다. 그래서 뭐 이제 언론에는 뭐 칠백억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그거는 아직까지 뭐 알 수는 없죠. 근데 이제 유동규가 여기서 뭔가 뇌물을 받은 것이 이제 공개적으로 확실하게 드러난다고 한다면, 그러면 이재명 지사는 피해 나갈 길이 마땅하지가 않다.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유동규 씨가 내 측근이 아니다 이렇게 아마 꼬리 자르기를 하는 모양인데, 그 뭐 그 유동규 씨가 얼마나 측근인가 하는 거는요, 성남시에 근무했던 사람, 성남도시개발공사에 근무했던 사람, 유동규 씨 주변 이 사람들한테 취재를 해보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. 어, 이른바 이재명 지사가 꼽고 있는 최측근 사인방 중에 한 명이다. 어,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사람이고, 그건 다 증거로서 남아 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아마, 그러니까 이제 이쪽에 화천대유나 이 사람들은 유동규 씨한테 만약에 돈이 넘어갔다, 그리고 유동규 씨, 유동규 전 본부장이 자꾸 돈을 달라고 하면 그거는 그 중에 상당 부분은 이재명 지사 쪽으로 넘어갔을 것이다 라고 화천대유 측 사람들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더라고요, 보니까. 근데 현재는 이재명 지사가 이, 도, 이 돈을 뭐 어떻게 받아갔는지 이런 건 아직 안 나왔고, 유동규 전 본부장까지 돈이 간 거는 거의 틀림없는 것으로 지금 보이는데, 그러면 이제 유동규 전 본부장이 지금 아직, 아직 본인이 인정을 안 하고 있으니까 그 사람은 과연 그러면 어떻게 에, 이 돈을 처분을 했나, 처리를 했는가, 이런 것들은 이제 수사를 더 해봐야 나오겠죠. 어, 그런 점에서 본다면, 자, 그런데 이천십구 년 말에, 그러니까 한 이 년 좀 안 된 얘기군요. 그때 이 화천대유에서 법인돈 한 팔십오억 정도를 현금으로 쓸 수 있도록 정영학 회계사가 김만배 씨를 위한 비자금을 만들어줬다. 지금 이게 이제 그 새롭게 확인되는 거거든요. 현금으로 쓸 수 있도록. 그러면 법인 돈을 일반적으로 그냥 그 가져다가 쓰면 배임, 횡령 뭐 이런 죄가 됩니다. 어, 그렇죠? 근데 이거를 현금으로 쓸 수 있도록 했다? 그러면은 이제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? 뭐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각종 영수증 같은 거 다 끌어 모아서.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팔십오억이라는 돈이 너무도 크다. 그 다음에 비용, 뭐 예를 들어서 뭐 용역이나 어디에 주었다 뭐 이런 것들을 뭐 수십 개 수백 개를 만들어서 뭉텅이로 이렇게 다 뭐 만들었다. 뭐 회계사니까 이, 이, 이 방면에 워낙 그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회계사니까 그렇게 해서 만들었다. 여하튼 어떤 방식인지는 분명하지 않은데 팔십오억 원 정도를 비자금을 만들어줬다 이거죠. 그럼 이 비자금을 가지고 김만배 씨는 여기저기 이제 돈잔치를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거는 공식적으로 뭐 권순일 전 대법관한테 뭐 얼마 주었다 이런 것들하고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개인이 이 팔십억 원을 이천십구 년 말부터 해가지고 이거 만드는데도 기간이 꽤 걸렸겠죠. 그래서 이천이십 년 작년 한 해 동안 수없이 여기저기에 쓴 것 아닌가. 어, 이렇게 되고요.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는 장, 어, 올해 사월 달에 에프아이유 금융정보분석원에서 자, 김만배 씨와 화천대유 주변의 자금 흐름이 수상하다. 그래서 경찰에 그 자료를 넘겼다는데 경찰은 그 화천대유의 그 이성문 대표, 이성문 대표 오월 달에 한번 불러서 조사하고 그리고 나서 깜깜이로 구월 달까지 그냥 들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렇다면 이거는 검찰이 이 화천대유를 경찰이 봐주려고 했나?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을 정도로, 그래서 이제 늑장수사 지적을 받는 거고요. 어쨌든 간에 이 비자금을 정영학 회계사가 만들어줬고, 만들어준 거는 정영학 회계사 입장에서 보더라도 어 이건 분명히 범죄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정영학 회계사가 왜 자수서 에이포 용지로 거의 열 장 정도 되는 자수서를 냈다는 거 아닙니까? 자기 이제 혐의를 실토하는, 이게 실질적인 이유였다. 아, 이렇게 지금 취재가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주범으로 몰릴 것을 우려해서가 아니고 자기가 이미 범죄에, 범죄로 의심되는 데에 개입했다. 김만, 김만배 씨 비자금을 만들어줬으니까 팔십오억 원을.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자수를 함으로써 이걸 좀, 이 죄를 좀 경감받고자 하는 것, 그것이 정영학 회계사가 자수하게 된, 그리고 열아홉 개 파일을 검찰에 제출하게 된 직접적인 계기다. 아, 이렇게 지금 취재가 돼 있어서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정영학 씨는 이 부분에 관해서 본인이 자수했으니까 어느 정도 이제 그 범죄 혐의를 좀 경감받지 않겠습니까? 그러면 또 김만배나 유동규나 뭐 이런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대로 이게 죄수의 딜레마라고 그러거든요. 서로 자기들의 자기의 죄를 좀 줄이기 위해서 객관적인 팩트들, 사실들을 검찰에다가 실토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닌가, 아, 뭐 이런 생각이 들고, 그 중에서 이제 그 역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뭐 핵심 본질적인 사항은 아니고, 본질적인 사항은 천화동인 일 호부터 칠 호까지의 그 명의상 대표 뭐 이런 사람 말고 실질적인 소유주가 과연 누구냐, 그 중에 유동규의 몫이 있느냐, 그럼 그 유동규의 몫에는 이재명 지사의 몫도 있느냐, 뭐 이런 부분이 이제 밝혀져야 되는 대목인데, 뭐 그거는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김만배 씨가 정영학 회계사를 통해서 팔십오억 원이라는 돈을 이천십구 년 말부터 이천이십 년 그 어간에 현금으로 만들어서 로비 자금으로 썼다. 아, 이렇게 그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